오늘은 울산 울주군 대바위 공원에서 본 동해안 일출을 감상하시겠습니다. 울산 울주군 대바위 공원은 간절곶에서 차로 팔 분 거리에 있으며 진하해수욕장 옆에 있어요. 동해 푸른 바다 위로 해가 떠오르기 전 여명이 밝아오면서 너무도 아름다운 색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어요. 대바위 공원 옆에는 소나무 숲 공원도 있어요. 멀리 구름 속으로 손톱만큼 자그마하게 태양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. 희망찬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아옵니다. 정연복 시인의 새해의 작은 소망을 감상하시겠습니다. 억만금 보석보다 소중한 하루, 그 눈부신 은총의 날을 하늘은 올해도 삼백육십오 개나 선물로 주셨다. 나 아직은 많이 서툰 인생의 화가이지만 그 하루하루의 매 순간을 사랑과 기쁨과 행복의 곱고 순수한 색깔로 예쁘고 보람있게 채색하고 싶다. 한 해가 가고 한 해가 오는 영원한 이 시간의 회전 속에서 우리도 새로 주어진 하얀 도화지 위에 삶의 의미를 찾아 내 인생의 역사를 아름답고 뜻깊게 써내려 가요.